엠알아이는 그 촬영 기법 특성상 환자의 움직임에 취약합니다. 환자의 움직임이 영상의 특정 인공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삼, 사십 분 동안 환자가 통 안에서 가만히 있기란 참 어렵습니다. 특히 소아 환자나 파킨슨병을 앓는 고령의 환자의 경우 더 힘들어 하시죠. 흔들린 영상으론 정확한 판독이 어려워서 재촬영을 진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그런 환자들도, 방사선사들도, 밖에서 대기하는 다음 환자들도 모두 힘들어하게 됩니다. 서울대병원 본원의 경우에는 응급 환자가 아니라면 한 달 이상 대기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에어스 메디컬 첫 제품 스위프트 엠알은 MRI 촬영을 가속화하여 인공지능 기반으로 복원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엠알아이를 가속 촬영하면 영상의 품질이 훼손이 되어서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 판독하기 어려운 이미지가 만들어지는데요. 저희는 이 이미지의 퀄리티를 가속 촬영이 아닌 일반 촬영을 한 이미지 퀄리티 이상으로 복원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사용 중인 MRI 장비 그대로 쓰시되 소프트웨어 솔루션만 추가해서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AI 알고리즘의 경우 표준 속도로 촬영한 고품질의 영상과 가속 촬영한 저품질의 영상 수십만 건을 짝을 지어서 딥러닝 학습을 시켰고요. 그래서 저품질 영상을 입력값으로 받아도 질 좋은 영상으로 복원해낼 수 있습니다. 이 분야는 세계적인 관심이 많은 분야라서 페이스북과 뉴욕대학교 병원이 공동 주최하고 글로벌 MRI 제조사가 참여하는 fastMRI Challenge가 열릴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대회에서 전부문 일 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영상 복원도의 정량적 평가뿐 아니라 전문의 선생님들의 정성적 평가에서 압도적인 최고점을 받은 것이 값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MRI 영상은 연부 조직, 특히 소프트 티슈의 대조도가 탁월해서 우리 몸의 깊은 부위의 병변을 발견하는 데 있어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데요. 뇌종양, 뇌전이암, 간암, 췌장암 등의 종양과 뇌출혈, 뇌경색 등의 뇌혈관 질환, 척추 질환 등 수많은 질병의 진단과 치료 효과 판정, 경과 관찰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MRI 장비가 워낙 고가여서 하루아침에 증설하기는 더더욱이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하루에 촬영할 수 있는 환자 수가 제한적인 상황이죠. 그리고 임상진단에 있어 특히 뇌신경계 질환에 대한 진단은 MRI 검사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서 그 검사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 엠알은 DICOM 영상 표준을 기반으로 PACS 서버와 직접 통신하기 때문에 MRI 제조사나 모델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또 딥러닝 추론을 위해서는 원래 고사양의 그래픽카드가 필요한데 이를 클라우드 서버상에서 처리하도록 설계하였기 때문에 병원 현장에 별도로 새로운 컴퓨터를 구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어스 메디컬의 장기적인 비전은 MRI 가속화 기술을 시작으로 질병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의료 불균형을 기술 혁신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에어스 메디컬로 인해서 정확하고 안전한 의료 영상 서비스를 누릴 수 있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질병 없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